지금부터 해병대 박수로 시작하겠습니다. 내가 군가를 해병대 박수로 부르면 이 분위기를 잘 살려주시기 바랍니다. 아시겠습니까? 네. 좋습니다. 그럼 시작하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,
이봐요, 뭐 하는 거예요? 관객을 호도하는 일은 감점이에요. 감점. 중지하세요.
중지하세요. 네?
네, 중지하세요.
감점이라고요? 내가 더 한번 하겠다는데 이걸 왜 말리신 겁니까? 자, 다시 해병대 박수 시작하겠습니다.
이러시면 안 된다고 말씀드렸죠? 심사 대상에서 제외하겠습니다. 그만하세요.
네? 제외? 야, 씨, 씨발랑물 수박 있나? 아이,
이봐요, 강대구 씨! 지금 뭐 하시는 겁니까? 이러시면 심사 대상에서 제외시킬 겁니다. 제외! 아셨어요?
제외라고요? 제외? 죄송합니다. 그럼 저의 개인기 시작하겠습니다. 다 같이 하십시오. 진짜 사나이. 자, 하나, 둘, 셋. 사나이로 태어나서 갈 길도 많다만 조국과 나라 지키는 영광에 살았다. 전투와 전투 속에 맺어진 전우야, 합봉우리에 해뜨고 해가 질 적에 부모 형제 나를 믿고 단장을 이룬다. 필승! 무엇입니다. 하이!